남은 인생 행복하게 후회 없이 살다 갑시다.
꽃다운 젊은 날들은 어느덧 지나가고 그 시절의 찬란했던 기억들이 이제는 희미해져 버렸습니다. 돌아보면 그 길은 굽이굽이 눈물겹고 가시밭길이었으며 수많은 어려움과 고난이 그 길 위에 깔려 있었습니다. 당신은 그 험난했던 세월을 어떻게 견디며 살아왔는지요? 세월의 무심한 파도에 밀려 여기저기 성한 곳 하나 없는 몸을 이끌며 삶의 무게에 짓눌려 힘겹게 걸어왔지만 주변의 소중했던 지인들은 하나둘씩 떠나가고 이제 그 자리는 텅 빈 공간으로 남아있습니다. 황혼의 길목에 선 지금 정신마저도 자주 흐릿해지고 혼미해지지만 그래도 지금까지 고된 세월을 잘 견디며 자식들을 훌륭히 키워냈으니 부모로서의 의무는 다하셨습니다. 이제는 그 무거운 발걸음을 잠시 쉬며 얽매였던 삶의 끈을 모두 풀고 잃어버렸던 내 인생을 다시 찾아 남은 시간을 후회 없이 보내야 할 때입니다. 힘든 고비를 넘을 때마다 당신은 더욱 강해졌고 그 고난을 통해 얻은 지혜는 당신의 마음속 깊이 새겨졌습니다. 이젠 그것들을 지침으로 삼아 남은 시간을 더욱 빛나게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인생의 나이가 60을 넘으면 이성의 벽도 서서히 허물어지고 시간의 흐름은 더 이상 의미를 가지지 않게 됩니다. 지나가는 시간의 순서도 남녀의 구분도 이제는 무의미하니 부담 없는 친구를 만나 세상 속으로 떠나봅시다. 산이 우리를 부르면 산으로, 바다가 손짓하면 바다로 향하여 자연 속에서 자유로운 영혼으로 살아갑시다. 하고 싶었던 취미를 즐기며 마음껏 웃고 가벼운 발걸음으로 행복을 찾아 나섭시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언제 어느 순간 갑자기 소리 없이 떠나게 될지 모를 그날. 그때는 돈도 명예도 사랑도 미움도 아무것도 가져갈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빈손으로 떠나게 될 우리에게 남는 것은 오직 지나온 시간 속에서 쌓아온 추억뿐일 것입니다. 그날을 준비하며 남은 인생은 후회 없이 살다 떠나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동행해 줄 사람도 없고 자식들을 위해 그토록 애써온 우리의 삶에서 남은 것은 이제 우리 자신을 위한 시간입니다. 쥐꼬리만큼 남은 돈이라도 있다면 아낌없이 자신을 위해 써야 합니다. 남은 시간은 당신의 행복을 위해 존재하는 것이니까요. 혹시라도 가슴 한구석에 묻어두었던 아픈 기억들이 남아있다면 그 또한 미련 없이 훌훌 털어버리고 떠나보내야 할 때입니다. 당신이 있어서 나는 참으로 행복했습니다. 진심으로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친구를 만나 남은 인생을 함께 걸어갑시다. 우리에게 주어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해도 그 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닫는 순간 후회 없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남은 세월을 건강하게 후회 없이 보내고 마지막 순간이 다가왔을 때 미소 지으며 떠날 수 있도록 지금 이 순간을 온전히 살아갑시다. 삶의 마지막 장을 아름답게 채우며 모든 것을 놓아버린 채 홀가분하게 떠날 준비를 합시다. 결국 남는 것은 그동안 당신이 사랑하고 웃고 함께 나눈 행복한 기억들 뿐이니까요. 이제는 무거운 짐을 내려놓고 오직 자신을 위한 시간을 온전히 즐기며 후회 없이 살아갑시다. 이 세상에서 남은 시간 행복하고 건강하게 보내다 떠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노년은 생각보다 멋지고 아름다운 인생길입니다. 삶의 여정 중에서 마음을 비우며 살아가기에 가장 좋은 나이이기 때문입니다. 욕심을 좀 더 멀리서 남의 것처럼 바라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 담담한 마음으로 삶의 여백을 마음에 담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시기와 질투가 떠난 자리에 사랑과 너그러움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남의 잘못은 보이지 않고 잘한 것만 보여서 좋습니다. 세상의 모든 것이 점점 더 아름답게 보여집니다. 가지고 싶은 마음보다 주고 싶은 마음이 앞서서 좋습니다. 미워하는 마음은 떠나고 축복하고 싶은 마음이 생겨서 좋습니다. 원망은 사라지고 감사한 마음이 절로 생겨나서 기쁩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걱정하지 않고 있는 대로 먹고 있는 대로 입어도 마음의 거리낌이 없어서 좋습니다. 시간에 쪼들리지 않고 산 너머 흘러가는 흰 구름을 볼 수 있어서 좋습니다. 행복은 마음으로 만들고 천국은 내 가슴에 있다는 것을 아는 나이가 되어 좋습니다. 빈 마음을 만들며 더 많은 정을 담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도 가슴 아파하지 않아서 좋습니다. 빈 마음을 여백으로 채우고 담담하게 살아갈 수 있어서 좋습니다. 주어진 오늘에 감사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삶은 참으로 고귀하고 아름답다는 것을 알 수 있어서 좋습니다. 아름답게 늙어가는 사람은 멋이 있고 존경스럽습니다.
노년의 길, 어디쯤 왔을까?
가던 길 잠시 멈추고 뒤돌아보니 걸어온 길 모르듯 갈 길도 알 수가 없다. 이제는 어디로 흘러갈 것인가.
걱정하지 말자. 어디쯤 왔는지 어디쯤 가고 있는지 아무도 알 수가 없는 노년의 길.
오늘도 어제처럼 내일은 또 오늘처럼 그냥 지나가다 세월이 무심코 나를 데리고 갈 것이다.
겨울을 느낄 때쯤 또 봄은 다가올 거고, 사랑을 알 때쯤 사랑은 식어가고, 부모를 알 때쯤 부모는 내 곁을 떠나가고, 건강의 중요성 느낄 때쯤 건강이 무너지기 시작하고, 나 자신을 알 때쯤 많은 걸 잃었다.
좋은 사람으로 만나 착한 사람으로 헤어져 그리운 사람으로 남아야 한다. 얼굴이 먼저 떠오르면 보고 싶은 사람이고 이름이 먼저 떠오르면 잊을 수 없는 사람이니 이것이 인간관계이다.
인생은 아무리 건강해도 세월은 못 당하고 늙어지면 죽는다. 예쁘다고 흔들고 다녀도 50이면 봐줄 사람 없고, 돈 많다 자랑해도 70이면 소용없고, 건강하다고 자랑해도 80이면 소용없다.
이빨이 성할 때 맛있는 건 많이 먹고 걸을 수 있을 때 열심히 다니고 베풀 수 있을 때 베풀고 즐길 수 있을 때 마음껏 즐기고 사랑할 수 있을 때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이 행복의 길이다.